네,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이제 보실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연출한 엄태화입니다. 어, 저희 영화 되게 열심히 정성스럽게 만들었으니까 영화 곳곳에 있는 디테일들 어, 잘 찾아가시면서 보시면 제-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무엇보다 옆에 계신 배우분들의 명 연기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영화 안심하고 믿고 보셔도 될 것 같으니까 재밌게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제 영화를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처음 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 이 영화를 재밌게 보는 음, 팁을 알려드리자면, 저희 영화의 전체적인 무드가 되게 웃음 포인트가 많아요. 웃기기도 계속 웃긴데 계속 긴장감은 점점 커지는 그런 아주 묘한 어, 컨비네이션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런 정서의 영화를 정말 오래간만에 여러분들이 에, 보실 거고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그저, 그저께 저 혼자서 몰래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는데 이런 팁을 안 드렸더니 어떤 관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안 웃고 엄숙한 분위기로 영화를 계속 보셔서 좀 속상해서 나왔는데, 여기서는 그냥 마음껏 웃고 싶을 때 웃고 그리고 즐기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끝나면 아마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드는 영화일 거예요. 그래서 보신 주변 분들하고 서로 다른 생각을 어, 나누기에도 좋은 그런 영화니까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디까지 하는지 한번 볼게요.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일단 귀한 시간을 저희 영화를 위해서 이렇게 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도 마찬가지로 어제 영화를 좀 개인적으로 가서 보면서 음, 오늘 무대 인사를 무대 인사에 와서 어떤 이야기를 좀 하면 좋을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요. 어, 일단 제가 본 관에서는 웃음이 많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어, 끝나고 박수도 치는 분도 계셨었고요. 어, 이 극장이라는 공간의 매력이 그런 것 같아요. 여러 사람이 어, 같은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 이 시간을 어, 허락했고, 어떤 사람의 웃음을 보이면 약간 전염처럼 어, 내 안에 있던 것도 깨어나는 것처럼 그렇게 공유할 수 있는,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게 또 이 극장의 매력 같은데, 어, 그런 것들을 어, 좀 마음을 열어놓고 편하게 보시다 보면은 영화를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어 제가 여러 번 본 입장에서는 정말 감독님 연출에 놀라웠거든요. 제가 놓쳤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렇게 어 그 뭐 예고에서 나왔지만 이 황도캔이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영화를 좀 킬링 타임보다는 되게 집중해서 보시는 분들은 그런 것까지 찾아서 섬세하게 보시면 더 재밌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제 뭐 지금 식사를 하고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식사를 하고 오셨으면 끝나고 야식을 드시던 이렇게 하시면서 좀 영화에 대한 이야기와 나였으면 어땠을까 뭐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시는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고요. 어, 귀한 발걸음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지금 찍으시는 것들 아끼지 말고 많이 공유하라고 네, 말씀 전하고 싶고요. 여러분들의 힘이 어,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균 역할 연기한 김도윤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연휴의 막바지에 이렇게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너무 크게 감사드립니다. 어, 영화를 보신 분들이 계시죠? 네, 이번에 새로 보시는 분들 계실 거고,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영화는, 네, 저희 영화는 보시고 나면은 음, 주변 분들과 공유할 게 상당히 많은 영화입니다. 어, 나는 이런데 너는 어때? 너는 이런 사람이야? 난 이런 사람이야? 뭐 이런 등등의 얘기들이 할 게 상당히 많은데 안타깝게도 아직 주변에 안 보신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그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책임지고 극장으로 꼭 데려가 주셨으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십시오.
네, 저희가 이곳을 떠나기 두 시간 십 분 알차게 이 영화를 관람하시면 이분들이 하신 말씀이 어떤 이야기인지 다 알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배우분들 이동하시고 문 열어드릴게요.
네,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이제 보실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연출한 엄태화입니다. 어, 저희 영화 되게 열심히 정성스럽게 만들었으니까 영화 곳곳에 있는 디테일들 어, 잘 찾아가시면서 보시면 제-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무엇보다 옆에 계신 배우분들의 명 연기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영화 안심하고 믿고 보셔도 될 것 같으니까 재밌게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제 영화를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처음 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 이 영화를 재밌게 보는 음, 팁을 알려드리자면 저희 영화의 전체적인 무드가 되게 웃음 포인트가 많아요. 웃기기도 계속 웃긴데 계속 긴장감은 점점 커지는 그런 아주 묘한 어, 컨비네이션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런 정서의 영화를 정말 오래간만에 여러분들이 에, 보실 거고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그저, 그저께 저 혼자서 몰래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는데 이런 팁을 안 드렸더니 어떤 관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안 웃고 엄숙한 분위기로 영화를 계속 보셔서 좀 속상해서 나왔는데 여기서는 그냥 마음껏 웃고 싶을 때 웃고 그리고 즐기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끝나면 아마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드는 영화일 거예요. 그래서 보신 주변 분들하고 서로 다른 생각을 어, 나누기에도 좋은 그런 영화니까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디까지 하는지 한번 볼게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일단 귀한 시간을 저희 영화를 위해서 이렇게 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도 마찬가지로 어제 영화를 좀 개인적으로 가서 보면서 음, 오늘 무대 인사를 무대 인사에 와서 어떤 이야기를 좀 하면 좋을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요. 어, 일단 제가 본 관에서는 웃음이 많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어, 끝나고 박수도 치는 분도 계셨었고요. 어, 이 극장이라는 공간의 매력이 그런 것 같아요. 여러 사람이 어, 같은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 이 시간을 어, 허락했고, 어떤 사람의 웃음을 보이면 약간 전염처럼 어, 내 안에 있던 것도 깨어나는 것처럼 그렇게 공유할 수 있는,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게 또 이 극장의 매력 같은데, 어, 그런 것들을 어, 좀 마음을 열어놓고 편하게 보시다 보면은 영화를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어, 제가 여러 번 본 입장에서는 정말 감독님 연출에 놀라웠거든요. 제가 놓쳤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렇게 어, 그 뭐 예고에서 나왔지만 이 황도캔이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영화를 좀 킬링 타임보다는 되게 집중해서 보시는 분들은 그런 것까지 찾아서 섬세하게 보시면 더 재밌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제 뭐 지금 식사를 하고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식사를 하고 오셨으면 끝나고 야식을 드시던 이렇게 하시면서 좀 영화에 대한 이야기와 나였으면 어땠을까 뭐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시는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고요. 어, 귀한 발걸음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지금 찍으시는 것들 아끼지 말고 많이 공유하라고 네, 말씀 전하고 싶고요. 여러분들의 힘이 어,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균 역할 연기한 김도윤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연휴의 막바지에 이렇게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너무 크게 감사드립니다. 어, 영화를 보신 분들이 계시죠? 네, 이번에 새로 보시는 분들 계실 거고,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영화는, 네, 저희 영화는 보시고 나면은 음, 주변 분들과 공유할 게 상당히 많은 영화입니다. 어, 나는 이런데 너는 어때? 너는 이런 사람이야? 난 이런 사람이야? 뭐 이런 등등의 얘기들이 할 게 상당히 많은데 안타깝게도 아직 주변에 안 보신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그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책임지고 극장으로 꼭 데려가 주셨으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배우분들 이동하시고 문 열어드릴게요.
두 시간 십 분 알차게 이 영화를 관람하시면 이분들이 하신 말씀이 어떤 이야기인지 다 알게 될 것입니다.